안녕하세요, 다둥이차 이범입니다. 금일 소개해드릴 차량은요, 2017년식 스파크 C-TECH LT 플러스 모델이에요.
뭔테크요?
<laughs> C-TECH LT 플러스 블랙입니다.
아, 스티커.
검소하죠. 우리 블랙, 경차 블랙 이 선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따끈따끈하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. 이 차의 가격부터 공개할게요. 이 차의 가격은 580만원입니다. 580만원.
싼 거죠?
싸죠? 이거 2017년식까 2년, 이제 3년, 이제 전이 바뀌어서 3년 됐는데, 처음에 나왔을 때 이거 1000만 원, 한 1200 정도? 그 정도 했을 거예요.
자, 그럼 왜 싼 건지 봅시다.
훨씬
오토가 아닌가요? <laughs>
이렇게 오토에 오토 이렇게 접고 열고, 접고 열고. 내비게이션 달려있고요. 후방 카메라 달려있고. 차 싼 이유가 있었네요. 키로수가 조금 있네요. 키로수 75,273km. 이 경차는요, 솔직히 옵션이라고 할 게 별로 없어요. 아무리 좋은 옵션이라도. 물론 쉐보레에서 이 스파크 내면서 이제 뭐 그 차선 이탈 방지 뭐 이런 거 넣어놨는데, 이 차는 차선 이탈 방지는 없는 차이고, 가죽 시트 있나 없나. 가죽 시트가 아니면은 막 사용하다 보면 막 터지고 이래가지고 조금 뭐 쓰는데 지장은 없지만 보기에 굉장히 조금 안 좋을 수 있기 때문에, 미관상 안 좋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 좀 염두에서 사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. 뒤에 이거 아세요? 뒤에 옛날 것들 보시면은 막 이거 아시죠? 이거 돌리는 거.
근데 다둥이 아빠, 시대가 많이 바뀌었어요.
네. 네. 근데 요새 돌리는 거 많아요. 모닝이나 이런 거.
안 본 지 오래됐는데.
아, LT잖아요. 이건 LT잖아. L에는 분명히 없습니다.
없나?
없어요. 이거 돌리는 거예요, 다.
못 봐서.
C-TECH, LT C-TECH니까 그나마 지금 여러 가지 옵션이 달려 있는 겁니다.
예, C테크입니다.
뒤에도
C테크.
조금 이렇게 공간이 있죠. 뒤에도 소량의 짐을 넣을 수 있는 장 정도는 볼 수 있습니다. 장 보는 데는 뭐 무난해. 박스.
텐트 하나 정도는 들어가겠네요.
네, 들어가죠. 뒤에 센서 있어야지 주차하기도 편하시니까. 이거는 이런 걸로 이제 추리를 하는 거죠. 요전 차주님이 이제 여성분이었다는 거.
남자일 수도 있어요.
남자가 이런 걸?
얘는 곰이잖아.
요런 거 문의를 많이 주세요. 아이들 픽업용이나 뭐 장 보러 갈 때 좀 쓸 차량이 없냐 이런 걸 많이 문의를 주시는데 딱 이 차입니다.
아, 이거만 한 게 없죠.
네, 요 차로 이제 딱 3km 내에서 왔다 갔다 하기에는 이거만 한 게 없어요.
경제적이고.
네. 이 차 580만원에 드리고 있으니까요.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 빨리 주셔야 됩니다. 또 나갔다고 제발 노여워하지 마세요. 저한테 화 좀 내지 말아주세요. 힘들어요. 왜 넌 올려놓고 맨날 이렇게 다 나갔다 그러냐. 아니면 다른 차 또 제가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화 내지 마시고 저한테 문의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 드리겠습니다. 문의만 많이 많이 주세요. 이상 2017년식 스파크 LT 플러스 C-TECH 모델 소개 영상 마치겠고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런 거 이제 이 경차로 집 앞에서 이제 한 5km, 3km 내외 왔다 갔다 하기에는 정말 적합하게 차량이죠. 경제적으로나 뭘로 보나 다 이게 다 적당한 차량이니까.
잠깐, 그렇게 다시 가자. 이게 뭐가 앞뒤가 안 맞아 말이야. 차의 용도가 뭐 아이들 학원에 출퇴근, 픽업용으로 사용하시기 좋고, 장보기도 좋고. 다시.
요새